여러분들은 게이밍 태블릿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도 게이밍 노트북은 들어봤어도 게이밍 태블릿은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벌써 와이 칠백의 두 번째 모델인 이 세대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게이밍 태블릿 y 칠백 이 세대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휴대성과 디자인. 첫눈에 띄는 것은 경량화된 디자인입니다. 총무게 삼백오십 그램, 칠 점 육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를 자랑합니다. 이로 인하여 휴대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밖에서도 게임을 즐겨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 화면과 성능. 팔 점 팔 인치의 대화면과 이천오백육십, 천육백의 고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팔 인치대의 태블릿에는 풀에이치디가 대부분이지만 와이 칠백은 게이밍 태블릿이라 불릴 정도로 고해상도와 고주사율을 탑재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젠 원 프로세서와 십이 기가 램 탑재. 최신 씨피유인 스냅드래곤을 장착하여 빠릿빠릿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십이 기가의 넉넉한 램 용량으로 버벅임 없이 최신 게임을 돌리며 웹서핑을 해도 좋은 성능입니다. 세 번째, 충전과 배터리. 우선적으로 배터리 용량은 육천오백오십이며 다른 경쟁사의 태블릿보다는 작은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전 속도는 최대 사십오 와트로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건 커다란 장점으로 태블릿을 사용하다 배터리가 방전돼도 몇십여 분 만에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여 사용상의 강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영상 재생 시 열두 시간, 게임 플레이 시 여섯 시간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편의성. 유에스비-C 타입 포트가 두 개가 있어 충전을 하며 데이터를 옮기기에도 편리합니다. 외부 저장 디스크도 지원하기 때문에 영화나 큰 용량의 자료를 담기에도 충분합니다. 게다가 진동 모듈이 탑재되어 게임을 하며 진동을 느끼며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단점은 지문 스캐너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경쟁사의 태블릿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지문 스캐너가 와이 칠백에는 탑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안에 대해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피에스의 부재. 가장 아쉬운 부분은 엘티이 모델이 없기 때문에 지피에스 기능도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다음 삼 세대에서는 엘티이와 지피에스가 추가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가격. 십이 기가 이백오십육 용량이 사십삼만 원, 십육 기가 오백십이 용량이 오십오만 원. 구입이 가능한 링크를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과 비추천을 하겠습니다. 휴대성이 좋고 야외에서 사용을 자주 한다 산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큰 화면을 원한다 안 산다. 게임을 자주 하고 빠른 성능을 원한다 산다. 고해상도의 영상을 자주 본다 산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